자, 현호, 오늘 소수와 합성수 먼저 공부해 볼게. 자, 소수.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소수랑은 다른 의미야. 중학교에서 배우는 소수는 자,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1보다 큰 자연수가 포인트야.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 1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지니까 약수의 개수가 2개가 되겠지. 그러면 우리 소수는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가 포인트라고 했으니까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에는 2, 3, 5, 7, 11, 13, 17 요런 수들이 있겠지. 오케이. 자, 여기서 포인트. 소수 중에서 짝수는 2뿐이 없어. 왜? 2 이외에 나오는 수들은 다 2를 약수로 가지니까 적어도 1과 자기 자신과 2를 약수로 가지니까 약수의 개수가 3개가 되기 때문이야. 그래서 2만 유일한 짝수이고 나머지는 홀수가 되겠지. 그게 포인트고. 자, 그러면 합성수. 합성수도 포인트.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 소수가 아닌 수라고 해야 되겠네. 자, 그러니까 소수는 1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지니까 약수의 개수가 2개, 합성수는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이 되겠지. 여기서 아까 내가 중요한 포인트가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라고 했잖아. 자, 1은 약수의 개수가 1 자기 자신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약수의 개수가 하나지. 약수의 개수가 하나인 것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야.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자연수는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면 틀리게 되는 거야. 왜? 자연수는 1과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가 맞는 거야. 되겠나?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첫 번째. 다음 수 중에서 약수가 자기 자신과 1뿐인 수를 모두 고르시오. 자, 소수라는 말이 없지. 약수가 자기 자신과 1뿐인 수를 모두 고르시오. 고로 소수를 고르시오. 소수를 고르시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자, 4. 아까 얘기했지. 소수 중에서 짝수는 2밖에 없다고. 4는 1과 자기 자신 1과 4와 2를 약수로 가지니까 합성수가 되겠지. 그 다음에 9. 9는 1과 자기 자신 1과 9와 9는 3으로 나눠지잖아. 그지? 그래서 3도 약수로 가져. 자, 아까 짝수는 2밖에 없다 그랬지, 소수 중에서. 그러니까 홀수인 13, 37, 57을 잘 봐야 돼. 13은 1과 자기 자신 13을 약수로 가지니까 얘는 소수가 맞아요. 오케이. 자, 37. 자, 우리가 홀수가 나왔을 때 엄마가 각 자리수를 더해보라고 했지. 3 더하기 7 했을 때 10이 나오지. 10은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3으로 나눠지지도 않아. 그래서 37도 소수 맞아요. 자, 57 한번 볼게. 57은 5 더하기 7 하니까 12. 12는 3의 배수, 고로 57은 3으로 나눠지는 수야. 그래서 57은 1과 자기 자신 그리고 3 적어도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이다. 그래서 57은 아니고 여기서 소수는 13과 37 두 개가 되겠지. 자, 나머지 문제는 현우가 연습하면서 한번 풀어보시고 오늘 소수와 합성수에 대해서 했는데 요거 오늘 반복하자.